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왕입니다. 자, 금일은 여러분들 시바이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고요. 자, 시바이누 여러분들 전체적으로는 차트 흐름을 좀 보시면요. 일단 자, 요 급등하기 전까지는요. 여기서 보시면은 요 지지라인을 필두로 해서 이탈하지 않는 모습. 그러면서 자, 보시면은 이 지지 구간이 이렇게 우상향으로 방향을 틀면서 계속 올라가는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자, 이 구간부터 약간 공백이 있었습니다. 그쵸? 급등했다가 내려오면서 이 지지라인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지지라인을 다시 만들었어요. 그러면서 자, 일자로 쭉 뻗는 그런 이제 지지 구간을 만들어 놨는데, 일단 그래도 이 각도와 이 각도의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뭐냐면요. 우리가 방향성을 이제 봤을 때 요 방향을 필두로 해서 올라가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자, 일자로 아니면은 우상향이 각도를 크게 틀지 않으면서 올라가는 것 자체가 우리가 여러분들 매매를 하기에는 더 어떻게 보면은 쉬운 양상을 보여준다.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그게 무슨 얘기냐면요. 자, 이렇게 우리가 매매를 들어가려면 이렇게 삼각 패턴이라는 게 만들어져야 되는데, 여기서 보시면 여러분들 자, 저항대가 여기서 내려오면서 여기 딱 부딪히죠. 자, 그러면서 원래는 이제 끝에 가서 삼각형이 만들어지면서 이제 우상향으로 튀냐 하락으로 내리까느냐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 전에 매수량이 강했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 만들어진 거예요. 여기서. 자, 그러면서 이격을 벗어나기 위해서 상단으로 튀느냐 하단으로 내리까느냐 결정을 해야 되는데, 절대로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매수하시면 큰일 납니다. 이건 하향수의 전환이에요. 상단 돌파하자마자 자, 매수 추천드려서 여러분들 여기서 이렇게 청산했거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자, 끝에서 삼각수렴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여기서 벌써 만들어진 거예요. 자, 그러면서 상단으로 튀자마자 매수 추천드려서 이렇게 청산한 케이스. 마찬가지로 여기도 그렇고요. 자, 여기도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건요, 제가 이렇게 삼각수렴 만들어지는 부분에서만 자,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차트만 가지고 매매를 하느냐? 아닙니다, 여러분들. 저도 이제 보조지표를 활용하는데, 자, 이 보조지표가 뭐냐면요, RSI입니다, 여러분들. RSI. 이 RSI가 뭐냐면요, 현재 구간이 자, 과매수 구간이냐 아니면 자, 과매도 구간이냐를 판단하는 지표인데, 통상적으로 여러분들 자, 여기 30 있죠? 자, 30에서 그 다음에 요 70 배리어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사실 30에서 요 이제 어떻게 보면은 50까지는요, 자, 매매하기에는 조금 일러요. 예, 조금 불안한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요, 자, 50에서 70 사이에 자, 배리어 안으로 들어가면서 언제 매수를 하냐. 이렇게 여러분들 상단 부분을 딱 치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 여러분들 제가 매수를 들어가요. 이때. 자, 그러면 RSI가 먼저 주가보다 선행하는 지표이기 때문에 먼저 딱 치죠. 그리고 나서 자, 여기서 넘어갑니다. 그럼 도중에 여기서 저는 매수를 하는 거예요. 자, 이거는 무조건 상승추세 전환이다. 자, 그리고 나서 언제 매도를 하느냐. 꼭대기까지 올라갔다가 요렇게 여러분들 보시면은 다시 상단 부분으로 내려온 경우가 있습니다. 그쵸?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청산한 거죠. 자, 청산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수익 내고 나온 케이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RSI가 상단 부분을 딱 돌파하면서 자, 여기서 매수 추천을 드린 거고요. 이제 끌고 가서 어디서 매도했냐면요. 바로 내려오죠. 그러면서 아, 요 라인대에서 매도를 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 계속 수익을 드려왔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 요 삼각 패턴법만 가지고 매매를 했을 때는요, 승률이 자, 60% 이상입니다. 60% 이상이에요. 근데 여기다가 RSI까지 더하면요, 20%가 더 올라가기 때문에 총합 자, 80% 이상의 승률을 달성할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러면 여러분들 현재 구간도 보시면요, 어떻게 매매를 할까라고 봤을 때 일단 첫 번째 여기서 삼각수렴 만들어졌기 때문에 자, 저는요 일단은 이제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수익을 내고 나온 케이스인데, 그러면은 다시 매수가를 들어갈 때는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 자, 보시면 여기서 우상향으로 지지 구간을 만들어 놨죠. 그 다음에 저항대가 이렇게 내려옵니다. 자, 그러면서 삼각 패턴을 만드는 구간이 있을 거예요. 그쵸? 여기서 만들 수도 있고요. 여기서 만들 수도 있고 좀 밑에서 만들 수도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 사실 자, 실시간 모니터링이 필요하고요. 실시간 거래량 확인이 필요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직장인들이 많기 때문에 이걸 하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자, 매매 신호를 여러분들께 매매 신호를 자, 무료로 이제 드리겠다는 겁니다. 무료로. 그래서 요건 여러분들 잠시 뒤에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그러면은 말씀드렸다시피요. 자, 삼각 패턴 일단은 방향을 우상향으로 튼 상태에서 자, 내려오면서 이렇게 삼각수렴 만들어지는 구간에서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들어갈 건데, 그 전에 RSI가 여러분들 요 구간을 먼저 쳐야 됩니다. 자, 요 구간 상단 부분을 넘어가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패턴이 만들어지고 자, 돌파했을 때 매수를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동시에 이루어졌을 때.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그 매매 신호에 대해서는 제가 잠시 뒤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그럼 여러분들 어찌됐든 간에 저는 자, 올라가는 거에 중점을 두고서 여러분께 자, 추천을 지금 드리는 이유인데, 과연 그러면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 여러분들 시바이누 자체에 대한 이슈는 사실 지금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인 자체는요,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따라가고 그리고 전체적인 코인 시장의 움직임을 따라가기 때문에 알트코인이든 밈코인이든 다 어쨌든 간에 이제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보고서 매수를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그 전에 전체적인 코인 시장을 보고서 매수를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코인 시장에 우리가 과연 몸을 담을 수 있을까 라고 봤을 때 여러분들 여기를 보시면요, 이 그림이 있는데 이 그림이 뭐냐면요, 자, 비트코인에 대한 기성 금융권의 미래 예측이 확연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과거 2014년 약 19만 BTC를 1900만 달러에 구매를 하면서 암호화폐 투자에 뛰어든 사람이 있습니다. 팀 드레이퍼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10년 내로 세계 금융 패러다임이 바뀔 거다. 뭐에서 뭐로 바뀔 거냐? 미국 달러에서 비트코인으로 대체할 가능성을 내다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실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요, 이전 결제 수단이 뭐냐면요, 현금 결제였습니다. 그쵸? 그러다가 카드로 바뀌었고요. 자, 그러다가 앱으로 바뀌었고요. 지금 여러분들 이제는 비트코인으로 결제를 하려고 계속 금융권들이 자, 새로운 서비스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요, 각 나라마다 다 통화가 달라요. 그쵸? 그래서 이 통화에 따른 어떤 상승과 하락이 있을 거잖아요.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갖다가 그냥 비트코인 하나로 딱 기축통화를 만들어 버리면 편해요. 자, 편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지금 앞으로 10년 뒤에는 패러다임이 이렇게 바뀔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코인 시장에 몸을 담는 게 맞다. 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최근 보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비트코인 시세에 자, 뭐가 시작될 거냐면요, 서머랠리가 지금 시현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달러 약세도 상승의 어떤 청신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 비트코인이 잠시 쉬어가는 분위기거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이제 서머랠리가 시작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여러분들 자, 비트코인 자체 여러분들 움직임을 좀 보시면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선을 좀 그어놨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라인을 따라서 이 라인이 강력 지지 구간이기 때문에 이탈하지 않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지금 여러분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격이 지금 많이 벌어졌습니다. 그렇죠? 예, 조금 좁힐 수는 있어요. 근데 이 구간까지 내려오려면 한참 내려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최종 제가 봤을 때는 만약 요 라인선에서 떨어지더라도 요 라인선에서는 지지 확인하고 난 이후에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만약에 이탈하면은 최종 여기서는 무조건 반등을 해줘야 된다. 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상향이기 때문에 자, 아직까지도 뭐 쉬어간다라고는 하지만 어떻게 보면 쉬어가지는 않은 느낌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써머랠리가 좀 시작될 가능성이 있다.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요. 일단 시바이누 제가 매매 신호를 자, 보내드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매매 신호. 여기 하단에 보시면요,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자, 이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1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시바이누에 대한 매매 신호 여러분들 빠르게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는 게 있는데 첫 번째 이벤트가 뭐냐면요. 단기 시초가 제가 소통방 운영하고 있고 무료 참여 드릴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4종목에서 5종목 정도 추천드릴 거고요. 10%에서 20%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추천드릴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중장기 소통방도 제가 운영하고 있고 자, 무료 참여 드릴 겁니다. 그래서 50%에서 100% 상승 가능한 급등주 제가 여러분들 무료 추천 드릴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무료 대공개 할 건데 제가 쓴 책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책을 여러분들 자, 다 드리지 못하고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에 한해서 선착순 100분에게 제가 여러분들 자, 무료로 배포를 할 건데 요 책 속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갔냐면 여러분들 제가 그동안 10년간 자, 그 만들어 놓은 기법이 있어요. 그 기법을 다 넣어놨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드렸다시피요, 승률 90% 이상의 기법이기 때문에 특히 코인 시장에서는 잘 먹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책 받아가셔갖고요, 공부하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 것으로 만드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수익 좀 극대화시키는 방향으로 자, 가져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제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다 말씀드렸고요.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은 여러분들 숫자 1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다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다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대박 수익 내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시바이누 한번 살펴봤고요. 여러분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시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 살펴봤고요. 저는 다음 종목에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열심히 또 분석을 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종목 분석이었고요. 저는 코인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